솔직히 미안한데 손댄 곳은 한 군데 있어요. 본인도 어? 본인 얼굴에다가 칼은 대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주소.
안녕하세요. 네.
궁금한 거 뭐예요?
저는 가게, 가게를 확장을 해야 하나, 지금 몇 개, 몇 개를 해요.
뭔 장사해?
카페, 커피숍, 예.
아니 커피숍 아니야? 아, 내가 그냥 내가 알기가 동자가 커피 딱 쓰는데 커피숍을 하는데 매장 한 군데를 더 내야 되는 건지.
네. <laughs> 매장이,
그러니까 이제 이제 커피숍이 뭐 여기저기 좀 한 군데 더 낼까. 아주 안 되는 건 아니거든. 그렇다고 이거에서 큰 돈을 버는 것도 돈은 벌리지만 큰 돈을 벌기에는 조금 한 군데 더 하면 더 같이 벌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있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게 이제 하나는 지금 계약을 다음 달에 제가 하나 내놨는데 그 사람이 할지 안 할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응. 응. 그 커피숍을.
어, 커피숍이 세 개인데 그거는 똑같이 내년에 체인 사업을 하면 내가 망할까 안 망할까 <laughs> 그거하고, 그리고 이제 가게 네 개 중에 하나는 테이크아웃점인데 얘를 사실 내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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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누가 한다 그래서 그게 될까? 아니면 그 사람한테 매매가 안 되면 내가 다시 한번 해볼까?
근데 그건 그거고 저건 저거고 본인은 얼굴에 솔직히 미안한데 손댄 곳은 한 군데 있어요.
네.
본인도 돈복이 얼굴에는 턱턱턱턱턱 덕지덕지 붙었습니다.
네. 네.
아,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본인 얼굴에다가 칼은 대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어, 얼굴 돈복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요. 음, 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본인은 그래도 운은 있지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시국이 열두 번 까꾸로 변해도 본인은 망할 일은 없을 것 같아. 머리도 그만큼 많이 쓰고 사시고 남이 잘못한 거 있으면 나 혼자만 속으로 저렇게 사는 건 아닌데 싶지 뭐 그런 거 막 따라하고 같이 하고 동반은 안 하시는 분인 것 같아. 이런 사람이 사업을 하는 거야. 사업을 해도 되는 사람이다 싶습니다. 천하공에는 다 삼일삼천입니다. 지하공학으로는 다 이십팔 다 팔습니다. 사바나 세계하고는 다 남선하고는 다 부조입니다. 해동하고는 다 조선국이고요. 도다오씨는 일만국이 옳습니다. 저가씨는 다와 쌍국입니다. 황해나 도로하고는 아직 경기상이 조금 맞지 않으니 내년을 좀 지나서 다시 한번 체인점으로 갈지 그건 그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문제고 내년까지는 체인점 하시면 잘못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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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시는 커피숍 하나를 테이크아웃이랍니다. 하고 싶은 마음은 많으나 계약서는 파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계약을 한다고 계약하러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네. 온다곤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금액적으로가 그쪽에서 원하는 금액적으로가 본인이 권리금을 예를 들어서 일억을 받을 거 일억을 더 받을 욕심이고 그쪽에서는 어, 그 정도는 너무 과다한 생각이 판단이 섰기 때문에 계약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계약서 안 쓰면 더, 더 끌어가야 되겠다.
네. 네.
본인의 생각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뭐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권리금을 세게 불렸어.
네. 네. 네.
어, 그런 사람이 오면 그냥 하나는 정리할 생각만 갖고 있는 것뿐 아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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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어, 그런 마인드로 점을 보러 오신 것 같습니다. 호강에 첫째 오강에 똥 싸러 점 보러 왔네. 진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나름대로는 이 나이치고는 그래도 중재벌, 돈은 많지는 않지만 마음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거든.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장사가 아주 안 되는 건 아닌 거거든.
네.
그렇다고 뭐 하루아침에 떼돈 버는 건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장사가 안 된다 하지는 않는 것 같아.
네. 네. 네.
굳이 적자가 없으면 끌어갈 거고, 어, 있어서 요번 기회에 권리금을 주고 계약할 사람이 있으면 더더욱이 thank you고, 이거를 정리하고 내년에는 다시 뭐를 해야지 본인만의 계획이라는 거지.
음.
아니세요?
맞아요.
어, 그런 여기서는 커피숍을 내년 체인으로 하는 거는 조금 어, 아니지 않을까.
음. 음. 예. 예. 예.
차라리 살짝 부동산에 조금 아, 아니, 그러니까 본인 내 점을 보는 거야.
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예.
본인 속을.
예. 예. 예.
체인으로 안 된다고 치면 본인은 부동산 머리가 있지 없는 건 아니야.
예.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눈을 돌릴 것 같아. 나는 사람은 가만히 좀 머리를 쓸 때는 쓰고 사셔야 되거든. 근데 지금 커피숍을 하는 것보다 이 권리금을 조금만 낮추면 계약서 쓸 것 같아.
내리면 바로 돼요. 지금 바로 하겠다는데 제가 할람하고 말람 말아 이래.
네. 그러니까 아까 일억 이천이면 본인은 하겠다 마음이 아까 할아버지 공수가 그래.
예. 예. 네.
근데 여기서 어, 구천은 본인이 구천을 건 내가 하고 말지. 그렇게까지는 본인은 안 팔 거고.
예.
어, 왜냐하면 갖고 있으면 이건 더 버니까 뻔히 아는 거니까.
예. 네. 예. 이건 어디서든 다 돼요.
그래서 본인이 여기서 그 이제 금액적으로 천만 원만 내린다고 치면 일억 천까지 그쪽에서 다시 하겠다 마음을 돌았으면 그때는 본인 거기까지는 해줄 마음을 갖고 있어.
예. 예. 예.
근데 그 안에는 본인은 안 할 거야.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뭐 부동산을 재테크하려면 뭐 요즘에 조금 대출을 받고 어차피 이제 나오는 돈은 있잖아.
예.
그렇게 해서 방향을 조금만 틀어서 재테크를 하시면 그게 더 먼저고 어, 많은 어, 부가가 좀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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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님 제가 그 노래방을 하나 사촌 언니를 해줬거든요.
음.
근데 못 하겠다고 갔어요.
음.
근데 그거를 파는 게 난지 하는 게 난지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노래방 하는 건 반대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커피숍 하시면서 머리 방향을 조금 너무 그런 유흥 쪽으로만 머리 트지 마시고 정상적인 쪽으로 머리를 다시 이제 부동산을 찾아서 머리를 잘 쓰시면 이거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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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어, 이렇게 쓰시고 노래방은 정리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만족하셨습니까?
아, 너무 잘 봤어요.
그럼 박수 한번 쳐줘요.
아, 선생님 너무.
아니 정말 어떻게 제 속에 들어왔다가 나가신 것 같아요.
어. 어, 그랬어요.
늘 머릿속에 그냥 오셨다 가신 것 같네. 아우.
<laughs> 그러니까 당신 나한테 유체이탈 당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가 예. 아, 그, 그러니까 제가 언니가 한다 그래갖고 이제 태워주러 왔다가 이렇게 보게 됐어요.
<laughs>
근데 정식으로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 여러 사람 뭐 딸도 있고 뭐, 뭐 이렇게 하니까 예.
뭐야? 그러니까 이런 아니 그러니까 이런 점을 예, 본인은 점 보는 걸 이렇게 썩 뭐 점을 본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
예, 좋아는 하는데 예.
근데 근데 이렇게 뭐 잘 본다 이런 것 이런 짓도 맞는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이랬는데 오늘은 좀 만족도가 몇 프로 주실 거예요?
어, 못 봤, 예, 예. 아, 속이 시원해. 네. 아, 백 퍼센트, 이백, 이백 퍼센트.
아, <laughs> 웬일이니 진짜.
<laughs> 이백 퍼센트. 아유, 네.
자기 아부하는 거 아니니?
아, 아니에요. 정말 감사해요.
<laughs> 음.